아, 뭐 할 것도 없는데 한번 물을 한번 심어볼까? 냐냐냐 내 나이가 어때서 어, 사랑 아니 농사 짓기 딱 좋은 나이네. 아, 나도 이제 어, 벌써 열 시니까 자러 가야지. 어, 벌써 아침이네. 이것도 뽑고 뽑고 아, 뽑고 아 힘들어. 뽑고 또 뽑고 여기도 뽑고 뽑고 이 먹고 이 무가 왜 이렇게 큰가?
왜 그러시는 거야?
동생아 빨리 와라.
네, 할아버지 절 왜 불렀습니까?
형이랑
형님,
내가 이제 나이가 많이 먹게 됐지만
형님, 절 왜 불렀습니까?
지금 여기 무가 있는데 무가 너무 크다.
아, 그래서요. 저한테 어떻게 해주라고?
그래서 같이 뽑자 이거.
아, 네, 알았습니다.
예. 하나, 둘,
셋!
똑같이 넘었는데.
이건 너무 큽니다. 이거 우리 친구들이 좀 불러야 됩니다.
한번 누굴 불러볼까요?
어, 우리 오케이, 그건 좋습니다.
네 아들 어떠나?
아들, 아들아.
아들아 빨리 와라.
네.
아, 왜 부르셨어요?
이 큰 순무가 있는데 그것 좀 같이 뽑아주면 어떻겠니?
네? 다시 한번 뽑아보자.
다시. 으, 하나, 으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어! 와! 어! 승부가 거의 운동한 것처럼 거의 근육이 겁나 많은 것 같은데요?
일단은 일단은 우리 일단 우리 저녁이니까 우리 잔 다음에 다시 와서 뽑자.
그래.
알겠나?
아, 자.
빨리 가.
아, 너무 졸려요.
아, 너무
할아버지랑 아빠한테 반말을 하네.
가자. 아, 잘 자셨어요? 아니 근데, 근데 그러고 보니 우리끼리 뭐 안 되겠다. 다른 사람 뽑자. 니, 니 엉덩이 보이지 말고.
네, 제가 뽑겠습니다. 그
강아지야 빨리 와라. 가자.
너 빵 맞지?
빠두가 빨리 와라 빠두.
무슨 일이에요? 아니, 저 큰 순무를 뽑으려고 그랬는데 저 순무가 도대체 이게 무슨 순무인지 모르겠구나.
빠뚜기 빠뚜기
같이 뽑아주면.
진짜 큰다.
빠뚜기.
이거 너무 커서 너의 피, 너가 필요하다.
그래서 그 좀 뽑는 것 좀 도와줬어.
아, 그래, 당연하지. 그래, 그래.
자, 간다.
안 먹었어요.
하나, 둘,
하나, 둘, 셋!
어, 똑같이.
아, 아, 진짜. 아, 다시 다시 한번 뽑아보자.
다시
아,
하두가 넌 누가 좋겠나?
아, 저는 딸님이 좋겠어요.
뭐라고?
딸이 좋겠어요.
어, 딸 나와라.
어?
딸 나와라.
아버지 왜 부르셨어요?
아, 지금 무가 있는데 무가 너무 커서 우리끼리는 안 된다.
어, 근데 저게 무슨 종류길래 왜 이렇게 큰 거예요?
나도 모르겠어. 그래서 같이 뽑자는 거야.
아, 그래요. 저걸 먹으려면 뽑아야 되니까 같이 힘을 모아서 뽑자요.
네.
그래, 그러니
좀 앞으로 와서 뽑아주세요. 것 같다. 하나, 둘, 셋! 아, 아, 잠깐만. 나, 나 진짜 허리가 너무 아프다. 아, 나, 아들, 아들이 아니라
할아버지! 할아버지 뼈가 부러졌나 봐요.
아, 이제 무가 너무 커서 우리 넷의 힘으로는 못 뽑.
제가 제가
아, 우리 다섯의 힘으로는 못 뽑을 것 같아요.
한 명 더 불을.
그래, 너 한번 같이 나와라.
자, 쥐야, 좀 도와달라.
나 작잖아. 힘 없을 텐데.
아이, 그래도
봐봐, 빨리 해야 된다. 순무를 뽑으려면 그렇게
저기 엄청나게 큰 유별난 순무가 있는데
뽑으면 맛있겠다.
지가 다 갉아먹겠네.
근데 우리 힘으로 도저히 못 뽑겠단 말이야.
나오기 전에
도와줄 수 있는
나오기 전에 얘기해야지.
하나,
둘, 셋! 어, 어,
아직 안 뽑았다, 이거. 나 모른다.
아들아, 내 뼈를
셋! 어, 와, 무다, 무!
순무를 뽑았습니다.
이걸로 뭐 할까?
어, 아이스크림 만들어 먹고 냉면 만들어 먹고. 어,
라면 먹자, 라면. 라면.
라면.
정말 맛있겠네. 자자자자, 순무로 파티를 하자요.
그래. 우리 일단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.